근데 저는 어쨌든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외모가 제일 큰 컴플렉스예요. 스스로 못생겼다고 생각한 적은 어릴 때 별로 없었는데 남들이 하도 뭐 십몇 년 동안 저한테 못생겼다 못생겼다 얘기를 하니까 결국은 그래서 이제 컴플렉스가 되고 자신감이 없어진 그런 아이로 자랐습니다. 근데 이제 어떤 분은 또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이제 영화배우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. 근데 그 영화배우가 물론 이제 장동건, 정우성 이런 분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분이 이러셨잖아요. 뭐 향숙이 이쁘다. 그런데
연기하세요?
<laughs> 제가 지금은 파마가 좀 풀렸는데 파마까지 할 때는 정말 완벽하게 닮은 꼴이에요. 그래서 구글에서 찾다가 전주 알고 내가 언제 이 옷을 입었지 생각했었던 적도 있어요. 여타, 예. <laughs> 이게 이제 귀엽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게 이제 여섯 살 때인가 그런데요. 이때는 어느 정도 못생기면 귀여움으로 커버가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뭐 귀여워라고 할 수 있지만 막상 이런 아들을 가지라면 가지시겠어요?
네, 저는 눈썹이랑 눈이 이렇게 처진 게 너무 귀여워요.
그렇죠. 근데 이게 나중에 치명적인 단점이 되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저도 여기 양쪽 처진 거 보고 굉장히 놀랬고 여기 보시면 완전 올챙이 두 마리 같잖아요. 어, 나중에 이제 중학생이 됐을 때는 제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.
괜찮은데?
괜찮은데?
근데 이게 괜찮아 보이지만 이 눈을 보시면 눈이 이제 거의 점 찍은 것처럼 없- 그 올- 올챙이 눈이 여전히 있잖아요. 근데 이 얼굴 때문에 저는 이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이 얼굴로 사춘기를 통과하는 게 참 어려웠어요. 친구들도 별로 없었죠. 그러니까 제가 뭐 잘하는 게 없고 외모도 못생기고 항상 그냥 말없이 이러고 있으니까 별로 재미가 없잖아요. 애들이 저하고 놀, 놀아줄 생각을 아무도 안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제일 하고 싶었던 게 그 당시에는 구슬치기라는 걸 했거든요. 근데 그거를 한 번도 못하고 오직 혼자서 그냥 멍하니 보내야 됐던 시기가 있었죠. 그래서 저는 그동안 뭘 했냐면은 제기를 차면서 놀았어요. 제기 못 차는 사람들은 제기를 굉장히 높이 올려요. 그러니까 이렇게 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차거든요. 근데 잘 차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살 에너지를 최대한 안 쓰는 거죠. 이거 보시면 제기가 허리 벨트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. 이게 굉장히 제기를 잘 차는, 잘 차는 거고요. 제가 이제 혼자서 할 일도 없이 제기만 방구석에서 차는 아이. 그러다 보니까 제기 실력이 점점 늘어요. 나중엔 이천오백 개를 넘는 사람이 됐죠. 굉장히 놀랍죠. 저도 굉장히 놀랬고, 나중에 이제 대학 가서 제 제기 실력을 안 친구들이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, 제기차기 대회가 이제 열리니까 너 한번 나가봐라. 막상 대회장에 가니까 얼굴이 저처럼 생긴 애들이 한 오십 명 있는, 한 오십 명 있는. 그 사람들이 연습 몸을 푸는데 제기가 발에 붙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제일 얼굴이 좀 안 돼 보이는 사람한테 가서 최고 기록이 몇 개냐. 나는 이천오백 개다 그랬더니 그 사람은 전혀 놀라지 않고 이만 개까지 잡았어요.